한다고 했잖아요. Yes 했잖아요. 우리 같이. 아니요. 같이. 혜리를 위해서 같이. 켜놓고 불편해 안 되게 해놓고. 오케이, 하나, 둘, 셋 하면. 그리고 얘는 이제 선창하면 같이 따라 불러주셔야 돼요. 근데 아까 너무 은혜스러웠는데 좀 이제 happy하게. 아까 내가 한, 하나, 둘, 셋.
생일 축하.
어,
한 번 더! Happy birthday to you.
어, 한국말로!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dear 혜리. Happy birthday to you.
여기, 잠깐만, 여기 위로 올라, 동생 우리 올라오시고요. 여기 위로 올라와서, 여기 위로 올라와, 브라더. 이제 우리 한국말로 한번 할게요. 한국말로 마지막으로. 하나, 둘, 셋 해볼게요. 하나, 둘. 우리 이제 아기가 한복 갈아입으러 갔다 올게요. 잠깐 우리 모델이 한복 갈아입고 그 전에, 어, 잠깐만. 그 전에 우리 어머님이 준비하신 선물이 있거든요. 근데 간단한 저희 게임 할게요. 우리 다 같이 이렇게 손 한번 올리시겠어요? 손 한번. 손 한번 올려주세요. 여기 아버님, 여기 아버님 손 한번 올려주세요. 여기 손 한번 올려주세요. 우리 같이 식사하시는 분 식사하시고요. 저는 가위바위보 할 겁니다. 저는 가위바위보 할 거예요. 가위바위보! 네, 찌랑 묵 내리세요. 찌랑 묵 내리세요. 찌 내리세요. 저도 졌잖아요. 네, 내리세요. 찌, 찌, 찌. 네, 저랑 찌, 묵도 내리세요. 저랑 비겼으니까 내리세요. 묵 내리세요. 저 한국말로 하는데 한 번에 알아듣십니다. 그리고 또 할게요. 가위바위보! 네, 찌 내리세요. 찌 내리세요. 찌 내리세요. 너 졌으니까 내리세요. 빠 내리세요. 빠 내리세요. 빠 내리세요. 이제 몇 분 안 남았습니다. 한 번 더 할게요. 가위바위보! 가득한 아버님, 어머님 사이에서 이게 성경책이 있습니다. 이제 성경책이 있고요. 이 여섯 가지 중에서 할 건데,
얘들아, 뒤에 나오세요.
여섯 가지 할 건데, 우리 아버님은 애기가 뭐 잡았으면 좋겠어요?
나오세요. 뒤로 오세요.
아, 우리 아버님은 아무거나 잡았으면 좋겠답니다. 어머님은요?
아무거나.
연필.
네, 어머님은 이제 공부 못한 한이 있기 때문에 연필을 잡아달라는. <laughs> 이제부터 시작할 테니까 이거 지켜봐 주시고요. 상품이 아직도 많이 남았습니다. 내가 가고, 내가 가고. 네. 아버님 좀만 더 눌러주세요. 아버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네. 카메라 올려. 카메라 걸리면 안 돼요. 아니, 엄마도 이렇게, 이렇게.
몰라.
내려놓으면 울죠, 지금.
집어야 되는데.
성경책! 성경책!
이거 살짝 돌리겠습니다.
안 칠까요? 아니, 괜찮아요.
<laughs>
아니야, 괜찮아. 어떻게 안 칠까요? 안 쳐볼까요?
안 쳐요? 그럼 바닥에 안 하죠, 지금.
바닥에 안 쳐볼까요?
우리 잠깐만, 엄마, 우리 애기들 잠깐만. 엄마한테 가자, 엄마한테. 엄마 어디 있어, 엄마한테. 하나, 둘, 셋, 엄마한테 빨리 가기. 누가 제일 엄마한테 가기.
골라봐.
안 된다, 이거.
성경책! 실!
실 골랐습니다. 오래 산답니다. 공부 안 시키려고 했더니 마음을 알았네.
한 번 더 할까요? 한 번 더 할까요?
기억하기 해보세요.
기억하게?
네, 기억하기 해보세요.
그러니까 아, 한번 다시 해볼까요?
자, 어린이 여러분 뒤로 나와주세요. 뒤로.
뭐 집을까? 뭐 집을까? 어, 엄마한테 그거 말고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이거 뭐야? 여기서 뭐 할 거야? 혜리, 이거 뭐야? 뭐 할 거야? 혜리 이거 뭐 할 거야? 뭐 할 거야?
Brother, brother, brother.
뭐 할 거야? 또! 난 오래 산다. 그거 빼고 한 번만 더 하자.
뭐가 돼?
어떡해! 오.
나가, 나가, 나오세요, 나오세요.
아유, 그건 내가 싫어.
오케이, 안아달래.
실, 실, 실. 이거 봐! 이거 봐! 벌써 이십 초 갔어.
어머니 가까이, 가까이 오셔야죠. 엄마한테 하는 거.
역시.
아유, 정말 그 애기 낳고 키우고 또 그런 게 첫째, 둘째 때는 제가 바깥으로 나돌아다녀서 잘 몰랐는데 <laughs> 셋째는 정말 낳고 키우는 거를 옆에서 같이 보니까 참 엄마들이 많이 힘들고 또 엄마들이 하는 일이 없는 것 같아 보여도 되게 많은 걸 다시 한번 깨달았고요. 정말 일 년 동안 정말 참 밤에 잠 못 자가면서 또 혜리 이유식해 가면서 이유식도 한번 도와줘봤는데 팔 정말 아프더라고요. 그 젓는 게. 그래서 정말 고생 많이 했고 어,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네.
저 볼에 뽀뽀하는 걸로 마칠게요.
가실 때 여기 비누.